농장에서 딱딱이복숭아 출하한다는 글을 보고 바로 주문드렸어요. 아무래도 장마이기도 하고 순차 배송이다 보니 주문한 거에 비해서는 늦게 오긴 했지만 어, 이렇게 보시면 어, 큰 사이즈는 아니라 십팔 가짜리 시켰거든요. 집에서 이제 가정용으로 먹으려고 큰 사이즈가 더 물론 맛있긴 하지만 가격이 원체 비싸니 <laughs> 좀 저렴한 걸로 주문했습니다. 음, 그거 딱딱이복숭아는 그냥 했을 때는 향은 별로 없어요. 맛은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전 배송되었고 택배 사고가 있어서 다른 집에 배송된 걸 다시 <laughs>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아무튼 잘 배송되었습니다. 이렇게 빨갛게 익은 그 올해 같은 계절에는 좀 춥기도 춥고 기후 변화가 심해서 농사가 좀 걱정되긴 했는데 그래도 잘 농사 지으신 것 같습니다. 잘 배송되었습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